Get a number, get a name, get a good thing while you can.
오늘은 울릉도 최대 행사 울릉군민체육대회에 다녀왔어요.
리허설 중. 울릉도원에 출연해 주겠니? <laughs>
우리의 이웃 사촌.
우리 이웃 사촌. 내 제자. 호기동이 입장. 시급 얼마 받으실까? 시급 이만 원 줘야 될 듯.
야, 그거 차에 갖다 놔야 되는 거 아이가?
네, 갖다 놓고 올게요.
그지? 그 들고 있을 끼가 들고 있어라. 그 가지 있으면 다 가져뿐 옆에 사람.
어머, 학생이었어.
그러면 딱 좀 닦고.
시급도 못 받는 학생이었어.
아,
안타까워라. <laughs> 아유, 덥겠다.
오기동이 미성년자였네.
<laughs> 호기동이 미성년자로 밝혀져.
애들 더 죽겠다.
해호랑이 미성년자로 밝혀져. 충격. 이렇게 엄청난 상품들이. 나 에어드레서 가지고 싶다. 일 등 할래. 오!
번호 몇 번이죠?
저는 이천이백사십팔 번이고요.
이천이백팔십사 번. 어, 느낌이 좋아요.
오! 너 느낌이 좋은데? 좀 비싼디? 오케이. <laughs> 캐릭터 타투 체험 여기서도 또 하네요. 뽕을 뽑으시네. <laughs>
우리가 갈 곳은?
우리는 수제맥주입니다. 와, 울릉 브루어리가 있는 곳은 우리는 어디든 가는 것 같은 느낌.
네네네.
그죠?
안녕하세요.
저희가 지금 라거랑 바이젠 두 가지 종류.
어?
라거, 라거요.
라거 드릴까요?
네.
이거 보세요. 밑에 우리가 또 가야 할 곳이 또 생겼습니다.
어머, 맥주 파티요?
저희 토요일에 디제이 파티 합니다. 양조장에서.
이번, 언제죠?
가야 할 곳이 생겼어.
다음, 이번 주 토요일?
이번 주 토요일입니다.
아씨, 토요일 바쁜데.
저희 양조장에서 합니다.
아, 토요일 안 되는데.
장소가 어딘데요?
까비.
저희 양조장.
양조장 어디예요?
그 추산 쪽에 있어요.
부산.
예, 예.
수산.
아, 한 잔 어떤 거 드릴까요?
바이젠 주세요. 우리 오늘 칼퇴하고 토요일에 가야겠다. 재밌겠다.
바이젠하고 라거하고 뭐가 아, 그 바이젠.
아니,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와인도 드릴까요?
짠.
야, 바로 옆에, 바로 옆에 안주도 주네요?
민지씨. 민지씨 짠 해주세요. 우와.
안 받았어야 됐어.
그러니까.
아, 여기 올 줄 알았으면.
아,
원샷하고 바로 한 잔 더 달라고 싶다.
만두.
만두 전어 만두입니다.
맛있는 만두 드시고 가시라.
하나만 먹어볼까요? 전호가 뭐예요?
전어 부지깽이 만두자 시식해.
전호가 뭐냐고 하면 설명하기 어렵고 울릉도 나물입니다.
울릉도 나물.
둘이 같이 먹게.
네, 같이 먹을게요.
같이 하나 더 담아줘.
하나만 더.
감사합니다.
네.
음, 맛있습니까?
하나 더 줘서 저 아줌마하고 같이 먹게.
체육대회 참가 선수단 입장이 있겠습니다. 모두 소속팀의 명예를 걸고 씩씩하고 힘찬 모습으로 입장하겠습니다.
오, 오, 귀여워. 더러워. 더러워. 안녕.
각종 상황이 형성될 것으로 예상단으로 첫 출전하게 됐습니다. 다른 경기에는 출전하지 못했지만 본 경기만큼은 전 경기에 출전해
완능겨. 완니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아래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언덕을 내려오고 있는 성화 주자들입니다. 두 분이 함께하고 있는데요. 군민 화합의 대축제로 대표되는 자, 이제 곧 잠시 후 성화가 점화되겠습니다. 주자는 성화대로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화대에 성화가 옮겨지겠습니다. 제오십오 회 울릉군민체육대회 성공과 우리 울릉군의 발전을 염원하며 태고의 신비를 간직한 울릉도에 뜨거운 열정으로 동해가 울리도록 다 함께 셋을 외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십시오. 하나, 둘, 셋, 점화!
본격적이시네요.
돈가스, 돈가스 망치 아니에요?
돈가스 망치 신고 일 등 하시라. 거기 지금 다들 진심이야.
꼴등하면 십만 원 벌금 있습니다.
선수단 임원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진짜 못 뛰는데요.
울릉군수
<laughs>
날씨 참 좋지요? 네, 오늘 하루 보람 있는.
우와!
우와! 점수. 서면 팔백 점 일 등이다.
진짜요?
어. 수연아!
선생님, 달리기가 많이 힘드셨나요?
지쳐버렸어요.
공연 안 보시나요?
회 울릉군민체육대회에서 두세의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이에 상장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오일 울릉군 체육회장 공호식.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기념. 자, 먼저 남자부 최우수 그리고 이어서 여자 최우수 선수 시상하겠습니다. 여자 최우수 선수상 서면 김수현 선수 부산에 전달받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역시 상장과 부상으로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제오십오 회 울릉군민체육대회를 빛내기 위해서 다양한 퍼포먼스로 입장수를 준비하고 또 가장 많은 국민들의 박수를 받은 선수단에 대한 입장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본상은 가정경기, 본경기, 포상관이 별도로 이루어지게 되겠습니다.
야, 고딩들이 삥 뜯는다. 야, 유튜브 다 올려야지. 고딩들이 삥 뜯는다.
함께 상금 백만 원으로 되겠습니다.
야, 고딩한테 삥 뜯기고 있어.
또 입장상의 수여는 울릉체육회 고문식 선생님께서 주시겠습니다.
야, 고딩한테 삥 뜯. 우와, 겁나 많은데?
자, 다들 아시고 이미 아시고 다들 환호를 하셨습니다.
엄청 많은데? 십만 원인가 보다.
제최우수 모시겠습니다.
어허.
황우재 선수단.
어, 삥 뜯길 뻔했네. 휴, 무서운 고딩들이 가고 있다.
학사핑이냐, 뭐 석사핑이냐.
똑똑핑.
똑똑.
아, 왜?
로니핑 자는 거예요?
아, 이건 한번 찾아봐야겠는데요. 잠시만요. 아, 잠깐! 내 이름은 아핑이 아니라 아핑이야. 아, 이, 이게 틀리네요. 아, 바이올리니스트고 아, 노래 부르니까 아핑. 와플핑.
오늘 저는요, 직장 앞에서 노숙을 했어요. 눈을 뜨니까 바다가 보여요. 너무 좋네요.